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설날입니다.
맞아.
제가 좋아한다고 만든 명태포, 요거는 소고기, 이 집에 있는. 참 이거 맛있네요. 이 너무 맛있다.
예?
기름 많이 였네.
예. 맛있게 하네요.
음, 끝내준다.
이거 많이 잡수.
감사합니다.
하고.
예, 새해 첫날 아침입니다.
어머, 니 씻었나?
어.
어머야, 니 부지런하네. 대단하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아니.
아, 받을게. 너들이 건강한 게 나의 복이다.
어머, 이런 따스한.
아버지 왜 그래 갑자기 또 따스하노?
아니야, 아빠는 따스해. 뜨가 못 살아.
이런 고기 해당이 되는지. 아, 웬일로 니 내가 부를 때 니 있었어? 깼었나?
어, 머리 감고 있었대. 어.
아,
이제 일어나라고 막 하는 거야?
어, 그래.
소고기 묵국이네.
예. 짜요? 짜요?
아, 이것도 맛있다. 짠다.
안 짜요.
음.
아, 중요한 게 김치가 있어야지.
명절이 됐는데 가족과 다 같이 먹는 게 아니고 일단 저부터 먹고.
응. 먹자. 응? 도로 간을 넣네.
음.
어떻죠? 원래도 화이팅.
화이팅! 화이팅! 건강해야 돼요.
네.
음, 내가 이거 좋아하는 거 왜 알고 했어?
<laughs>
난 뭐 비싸지 않은 거 이런 거 좋아해.
예.
형은 안 먹어.
일주일에 한 번씩 해줄까요?
됐어.
예.
<laughs> 누나, 소고기하고 이런 거 아주 좋아.
<laughs> 일단 마틴하고 내려오면 먹어.
아니, 식사하세요.
아,
나 혼자 열심히 찍고 있어.
응, 식구들 오거든.
씻고 내려오거든.
응, 응.
여러분, 새해 첫날부터 억수로 맛있네요.
<laughs> 새해 첫날이 아니고 하루 세끼 삼백육십오 일 억수로 맛있어.
왜?
항상 맛있어.
어. 뭐 새우튀김 맛있겠다.
아니, 그런데 왜 새우튀김은 통상 바삭하잖아.
어, 왜? 어, 눅눅해?
근데 내가 할 줄을 몰라.
찌짐이야, 찌짐.
음.
새우전이 돼 있어. 예?
이 가루를 좋은 걸 써야 돼요.
몰라, 뭐, 뭐 일식집에 새우튀김에 뭔 비법이 있겠지, 그자?
음, 기름, 기름.
그냥 전이래.
음. 내 혼자 먹고 있네요.
란란.
네, 우린 구경꾼. 아유, 짤, 짜릿해, 짜릿해. <laughs> 맛만 좋아요?
아, 정말 맛있어.
예.
애들이 약간씩 이상한 다 여보 탓이야.
음? 감성이 풍부한 게요.
내가 현서를 안 뭐라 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야.
새우 맛은 나네.
응. 응?
확실히 새우는 생새우가 맛있어.
근데 그, 그 새, 일식집에 그 새우는 더 얇지 않아?
응?
얇은 새우 아닌가?
음, 이, 이거 동서의 새우는 진짜 생새우래 가지고
응.
그 마트에 약간 하여튼 마트에 파는 새우는 왜 그래 짜, 짜요?
여러분, 같이 먹는 이거 촬영이 잘 안 돼요. 여, 옆에서 엉뚱
<laughs> 잡음이 많아.
그냥 봐주세요.
아유, 인 전혀 안 먹는 게 이래. <laughs> 이거 간이 다 뜬, 떴네.
이거는 단백질이야.
응, 소고기래. 근데 현수가 이거 맨날 해달라고.
그, 뭔, 까만 고기, 까만 고기.
<laughs> 근데 어릴 때 그냥 먹었다 그게 맛있지 않아.
응.
안녕하세요.
그때 그냥.
모닝.
마틴 어서 와.
너랑 너랑 이제 내가 이렇게 됐어.
뭐를?
옷을.
<laughs> 아니야, 우리가 팬티를 하나도 안 들고 와가지고.
<laughs> 진짜.
그거.
여기 봐, 앉아.
여 있지 않나? 밥솥을 내가 왜 다 열어놓고 있지?
몰라.
나 좀 더 주려고.
아, 그래요?
조금만 더요.
예.
그 소주? 계속?
어, 형서도 사.
조금만 줘. 아, 이게, 이게 조금이 한 그릇이다, 한 그릇.
슈가.
국물 좀 더 드릴까?
예.
이거 빼는데.
예.
먹지 말라니? 그게 무슨 소리야? 어, 뭐야, 많은 거야, 지금? 우리 사라까지 국이랑 다 같이 먹여주면서.
편하잖아. 이게 밀어놓으면 딱 옆으로 벗어나잖아.
예.
아들이 꺼져주세요. <laughs> 아.
마틴 일로 와 앉아. 밥 더 줄게. 열아도 밥 조금만 먹어. 많이, 많이 안 주고 조금 줄게.
내가, 내가, 내가 먹고 나가서 같이 먹어.
그래. 어, 그래, 그래.
예, 알았어. 먹어.
The same?
어, same day.
그러면
열아 밥 요만큼 줄까? 열아 밥 어디 마음에 들어?
너, 아니, 이거, 아니, 일단 요래 먹어봐.
남기면 되잖아. 모자라면 더 달라면 되고. 우리 열아, 열아예요. 우리 열아야. 열아 빠빠야 먹어. 우리 열아예요. 손녀 열아.
뜨거. 이거 먹을래?
할아버지가 최고 이뻐하는 손녀예요.
뭐 더 이빨 손해가 없어요. <laughs>
<laughs> 하나밖에 없는 손녀예요.
어, 하나밖에 없는 손이에요.
열아가 자면서 덜 깼어요. <laughs>
우리가 식구가 이렇게 많은데 아직 아랫배가 하나밖에 없네.
아, 저,
응.
그러네? <laughs> 좀 그러네.
김주 이거 마실래?
어?
이거 마실 거야?
아니, 안 먹어.
뭐, 안 먹어?
먹어.
Let's keep it.
You sick?
I sit here.
You sick?
어. 이거 다 마셔.
어, 나 저 일단 여기에 와서 이틀밖에 안 됐는데 일 킬로그램가 쪘어.
살이 쪘어.
어쩐 일인지.
가서 또 빼지 뭐.
여기서 맨날 차를 타고 다녀서 그런가 이거.
뭔가 진짜?
니 뭐, 저 김치라도 먹어라, 김치.
너라도 먹어봐.
응.
나 한 개만 더 먹어. 아우, 이거 맛있다. 이 다, 다 한 개 내가 다 먹은 거 아니야?
아유, 저 잡사라 못 갔냐, 뭐.
야는 뭐 필요했나, 내 그지?
예, 예.
나 그만.
어우, 저 단가분에 저 짠 데다가. 아유, 걱정된다. 어우.
괜찮아, 더 떼지 뭐.
예.
내, 내 하는 게 뭐는 마음이 되나?
예. 아유, 걱정되네. 짭조름해요.
음.
딱딱해.
아빠 다 드시면 엄마가 내 옆에 앉으세요.
어.
네, 저는 잘 먹었습니다.